지금 네가 미루고 있는 그 일, 네가 내일로 넘기고 있는 그 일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평생 한 번도 오지 않을 간절히 원하던 절호의 기회라는 걸 알고는 있는 거야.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편안한 순간에는 절대 나타나지 않아. 사람들은 항상 기회를 찾지만 막상 그 기회가 찾아오면 두려워하고 망설이면서 미루기만 하지. 너도 지금 그러고 있는 거잖아. 네 머릿속에 핑계가 가득 차 있어. 더 나은 내일을 원한다고 말만 하지 말고 지금 당장 증명해. 언제까지 그 미룬 일을 바라보고만 있을 건데? 네가 망설이며 시간을 버리는 이 순간에도 다른 누군가는 간절히, 죽도록 노력해서 네 기회를 빼앗아 가려고 한단 말이야. 시간은 결코 너를 기다려주지 않아. 정신차려. 바로 이 순간이 인생을 바꿀 그 단 한 번의 기회인지도 모르는데 도대체 멈춰서 뭘 기다리는 거야? 지금 당장 침대에서 일어나. 지금 당장 움직여서 네 인생을 바꿀 기회를 잡아. 지금 바로 실행에 옮겨. 움직여.